네, 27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숫자 1, 1, 1, 1, n, n, 2, n, 2, n이 각각 하나씩 적혀 있는 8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꺼내어 카드에 적힌 수를 확인한 후 꺼낸 상자에 다시 넣는다. 이와 같은 시행을 4번 반복하여 확인한 네 수의 합을 확률 변수 x라 하자. 이때 e의 x가 20일 때 n의 값을 구하시오. 먼저 상황을 정리하기 위해서 상자를 그려보겠습니다. 상자 안에 1, 1, 1, 1이 있고요. N 적혀 있는 거 두 장 있고요. 2N, 2N 있어서 총 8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는 시행은 한 장을 꺼내서 카드 확인하고 1회, 또다시 집어넣고 또다시 꺼내서 확인하고 2회, 다시 또 집어넣고 꺼내서 확인하고 3회, 다시 또 집어넣고 꺼내서 확인하고 4회. 그래서 카드가 4장이 요거를 4번 반복한다 했으니까 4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수의 합을 확률 변수 x라고 합니다. 네 수의 합을 확률 변수 x라 하면 여기 한번 꺼낸 거를 이제 뭐 x로도 둘 수 있고 y로도 둘 수 있고 한데 어, small x로도 보겠습니다. small x1, small x2. 아, 그렇게 하지 말고 a로도 볼게요. 첫 번째 나오는 거 a1, 두 번째 나온 거 a2, 세 번째 나온 거 a3, 네 번째 나오는 거 a4라고 하면 지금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가 확률 변수 x란 얘기고, 구하라는 것은 e의 x를 주면서 20일 때 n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A에 대한 확률 분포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있고 P가 있을 때요. 1이 나올 수도 있고요. A가 N이 나올 수도 있고 2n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전체 합계 확률이 1이 될 거고요. 전체가 8장인데 4장이 있고요. 8분의 4. N은 2장이 있으니까 8분의 2. 2n은 2장이 있으니까 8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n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n의 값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만약에 E의 A, 요 A의 평균을 구해서 구하면 여기 변수의 확률 곱에 더하는 거니까 8분의 4 더하기 2n 더하기 4n이 돼서 8분의 4 더하기 6n인데요. 이 EA의 값을 알면 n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EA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요. 이 EA의 값을 구하는 조건이 아까 앞에 있는 X, E의 x는 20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x라는 것은 내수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A1 플러스 A2 플러스 A3 플러스 A4가 되겠고요. 그럼 우리가 식에서 어떤 E의 A의 평균을 알려면 A의 표본 평균을 구해서 걔의 평균을 내면 요거는 원래 모평균이랑 표본 평균의 평균은 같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A에 대한 평균에 관한 자료가 없으니까 이 E의 X를 이용해서 표본 평균의 평균을 한번 구해봐서 걔가 모평균이랑 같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E의 A를 구한 다음에 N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성질이 지금 E의 A를 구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직접 구하려는 식이 없어서 우리가 배운 표본 평균 E의 A bar 요거를 구하면 모평균이랑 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표본 평균의 평균하고 여기 모평균이랑 같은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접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X란 녀석을 봤더니 아까 여기 4개가 되겠고요. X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4수의 합이 되겠는데 얘네들의 평균을 냈더니 20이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표본 평균이란 것은 지금 표본이 4개가 되니까 A3 더하기 A4 요거의 평균을 말하겠죠. 여기다 4를 나누면 요게 표본 평균이 되는데 E의 A bar가 될 건데 <clears throat> 요 식을 이용하기 위해서 양변에 4를 나눠주겠습니다. 그리고 4를 나눠주면 E의 4분의 x 하고 E의 4분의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A4가 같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는 4분의 1의 E의 x가 되겠고요. 얘는 E의 우리가 원하는 A bar 모양으로 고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E의 x가 지금 20이라고 했기 때문에 4분의 1 곱하기 5는 E의 A bar가 되고 E의 A bar는 5평균 E의 A랑 같으니까 E의 A를 찾아서 아까 구해놓은 8분의 4 플러스 6n 이렇게 풀려고 합니다. 여기가 20이죠. E의 x가 20이니까 결론적으로 5는 8분의 4 플러스 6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 플러스 6n이 40이 돼서요. 6n은 36이 되겠고 n은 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n의 값을 구해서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다시 요약해 보면 우리가 어떤 시행에서 여기 n의 값을 구하려고 하는데 그 각각의 값과 카드의 값과 카드의 확률이 나와서 이 n의 값을 구하려고 하면 그것의 평균을 알아야 되는데 그 평균은 모 표본 평균의 평균과 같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주어진 조건에서 표본 평균의 모양을 만들어서 갖다가 놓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결국 여기서의 이 문제의 핵심은 어떤 우리가 카드 뽑을 때 나오는 A의 평균이란 건 E의 A 표본 평균의 평균이랑 같다. 요 성질을 이용해서 식을 변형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